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기 당하지 않는 방법, 그 중에 투자 사기 당하지 않는 방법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기가 뭔 줄 아시잖아요. 사기는 거짓말을 해서 이에 속은 피해자로부터 재산상 이익을 취하는 것을 사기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건물 짓는데 투자하면 건물 분양해서 수익을 나눠주겠다 해서 1억 원을 받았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1억 원 받아서 건물 짓는데 사용 안 했어요. 이게 사기죠. 그럼 여기서 거짓말은 뭐냐? 마치 건물을 지을 것처럼 거짓말을 해서 피해자로부터 1억 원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사기에는 항상 거짓말이 들어가야 되겠죠. 또 다른 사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돈 투자하면 6주 후에 원금에다가 20% 수익 주겠다. 이렇게 거짓말 해가지고 피해자로부터 1억 원을 받았다. 이것도 사기죠. 1억 원을 투자했는데 6주 후에 1억 2천만 원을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연원으로 치면 몇천 프로입니까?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서 수많은 피해자들이 양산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예는 뭐 차용금 사기가 있겠죠. 1억 원을 빌려주면 1년 후에 연 12% 이자 해서 원금 포함해서 갚아주겠다. 이게 차용금 사기죠. 그래서 1억 원을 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돈을 빌리더라도 돈을 갚을 능력이 전혀 안 됐어요. 알고 보니까 뭐 빚이 당시에 수십억 원이 있고 뭐 재산 한 개도 없고 뭐 별다른 직업도 없다. 그러면 돈 1억 원을 빌리더라도 갚을 능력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억 원을 빌렸다. 이게 차용금 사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사기에는 항상 거짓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사기가 왜 문제겠습니까? 사기는 피해 금액이 큽니다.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십억 원에 이르는 거예요. 사기를 한번 당하면 피해자 인생이 망가지죠. 뿐만이 아니고 그 가족들 인생이 망가집니다. 자기가 평생 모은 돈 수억 원 날렸다 생각해 주십시오. 앞으로 어떻게 삽니까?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피해 배상금으로 예를 들면 5억을 받았다. 근데 그 사람은 장애 때문에 앞으로 평생 일을 못한단 말이죠. 일을 못하면 그 5억 원으로 평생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 사람뿐만 아니고 가족도 그 5억 원으로 같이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5억 원을 사기당했다. 그러면 그 사람하고 그 가족들 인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가져 버립니다. 인생이 파괴돼 버리는 거예요. 사기가 그래서 아주 무서운 거고, 사기꾼들이 그래서 아주 나쁜 사람들인 겁니다. 사기꾼들이 참 대단한 능력을 가진 게 목돈을 가진 사람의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한테 접근을 해서 그 목돈을 사기쳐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수십 명한테 사기쳐서 그 사기친 돈을 숨겨놓고 여생을 편하게 사는 겁니다.
이 참 아주 나쁜 사람들이죠. 이 사기꾼들은 한 번 사기꾼은 평생 사기꾼입니다. 한 번 이렇게 편하게 다른 사람 등쳐서 돈을 버는 방법을 알게 된 사람은 평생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 잘하면 1억이 들어오는데 뭐 한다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해서 한 달에 뭐 200만 원씩 벌겠습니까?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한 번 사기꾼은 영원한 사기꾼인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검사 시절에 참 사기꾼들을 많이 만나고 사기꾼들을 참으로 싫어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하게 되고 인생을 파괴시켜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검사 시절에 사기꾼들을 상급, 중급, 하급 이렇게 나눴습니다. 젊은 젊으면 당연히 상급 사기꾼이겠죠. 상급 사기꾼들은 온갖 교묘한 수법을 개발을 해서 전국에서 수십 명에서 수만 명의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검사 시절에는 이 상급 사기꾼을 잡으려고 참 여러 노력을 했는데, 이 상급 사기꾼은 상급인 것만큼 참 잡기가 힘이 듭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제가 전에 소개시켜드린 고냉지 채소 사기 사건 그 사기꾼입니다. 그 사람은 호남의 명문 법대를 나와가지고 전국을 누비면서 수십 명으로부터 수십억 원을 편취를 해서 수십 명의 눈에 피눈물을 흘리게 한 자거든요. 자, 오늘 그럼 본론으로 들어와서 투자 사기 안 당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투자가 뭔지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식 투자 한번 봅시다. 증권회사에 주식 투자로 돈을 맡겼을 때 주식 시장이 호황이면 돈을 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기가 투자하는 그 회사가 아주 실적이 좋다 그러면 돈을 벌 수가 있죠. 그런데 주식시장이 불황이거나 아니면 자기가 투자한 회사가 실적이 좋지 않으면 손해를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다 해가지고 증권회사를 사기죄로 고소할 수 있을까요? 고소 못하죠. 증권회사가 거짓말한 게 없지 않습니까? 증권회사는 당연히 수익을 볼 수 있을 뿐 아니라 손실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전제하에서 투자자로부터 돈을 받아서 투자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는 어떤 거짓 내지는 기망이 전혀 없죠. 그래서 투자는 원칙적으로 손실의 리스크를 감수하는 거기 때문에 사기죄하고 조금 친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돈을 투자하면 6주 후에 원금에다가 수익 20%를 확실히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결국 1억 원을 투자했다고 봅시다. 근데 6주 후에 수익 20%는 커녕 1억 원 또 돌려주지 않는다. 이건 사기가 되겠습니까? 사기가 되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한 이야기는 6주 후에 1억 플러스 2천만 원을 확실히 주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6주 후에 1억 2천만 원을 줄 능력이 됩니까? 능력이 안 되죠. 능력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마치 능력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속인 거지 않습니까? 이게 거짓말이죠. 이게 기망이 있으니까 이거는 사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 사기의 첫 번째는 원금 보장, 고수익 보장 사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한 사건 중에 어떤 사건이 있냐면, 너는 부동산 등 고수익 나는 사업에 투자를 하고 있다. 투자하면 6주 후에 원금하고 20% 확정 수익을 보장하겠다. 이렇게 거짓말을 해서 5천여 명으로부터 2,800억 원을 편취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사기가 되겠죠. 그죠? 이 세상에 어느 천재가 돈을 받아가 6주 후에 원금을 보장하고 20% 수익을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거짓말입니다. 명백한 거짓말이죠. 그런데 5,000명이 속았어요. 피해액이 무려 2,800억 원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떻게 이 사람들 어떻게 했냐면, 처음에 100만 원 투자할 때는 6주에 120만 원 줘요. 그럼 그 20만 원 어디서 났겠습니까? 다른 투자자들로부터 받은 돈으로 메꿔놓게 하는 겁니다. 이게 폰지 사기라는 거거든요. 계속 돌려막기를 하는 거예요. 계속 20%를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게 계속 누적이 되면 더 이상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확 터뜨리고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그 사이에 사기꾼들은 그 중에 많은 돈을 숨겨놓고 은행에 놓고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이게 원금 보장, 고수익 보장 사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고소대리를 한 사건 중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우리는 의료기기 사업, 가상화폐 아주 고수익 사업을 벌고 있으니까 확실히 엄청난 수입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돈을 투자하면 6주 후에 145% 이렇게 지급한다. 이렇게 하면서 뭘 주냐면 105% 정도의 상품권을 줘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자, 5% 지금 바로 환불받을 수 있어. 예를 들면 1억이면 500만 원 지금 바로 환불받을 수 있어. 실제로 상품권 교환이 가능해요. 500만 원 받는 겁니다. 근데 나머지 100%는 6주가 지나기 전까지 절대로 환불을 요청하지 마라. 이렇게 하고 투자금을 받는 거죠. 그래서 120여 명으로부터 127억 원을 받고 튀어버린 그런 사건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5%의 상품권만 진짜고 100%는 가짜예요. 그래서 120여 명이 속아서 127억 원 손해를 본 겁니다. 결국은 제가 고소대리를 하면서 피의자를 소재를 파악해서 구속을 시켰는데 배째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징역 얼마나 왔겠습니까? 징역 9년 나왔어요. 127억 원 편취를 하고 120여 명, 가족 포함하면 500명 이상이죠. 피눈물을 흘리고 인생을 망치게 한 사람이 겨우 징역 9년 나왔습니다. 자기 편취 금액 한 푼도 안 갚았어요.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얼마나 이 나쁜 놈인가요? 다음으로 투자 사기는 요 근래 좀 이슈가 되었던 투자 리딩방 사기입니다. 카카오톡에서 투자 리딩방을 개설을 해가지고 300% 고수익 내게 해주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허위 가상 자산 사이트에 가입하게 해가지고 처음에는 소액 수익을 낸 것처럼 속이는 거죠. 그래서 점점 고액을 투자하게 해서 160여 명으로부터 96억 원 편취하는 사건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들 어떻게 했냐면, 예를 들면 한 400만 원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몇 시간 만에 한 7천만 원 수익이 난 것처럼 허위의 그 사이트 내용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한 사람은 한마디로 눈이 뒤집어지겠죠. 400만 원 투자했는데 몇 시간 만에 7천만 원으로 돈이 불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투자를 하겠죠. 그래서 나중에 그거를 환불을 받으려고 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금융계좌가 범죄 의심 계좌로 분류가 됐다. 그래서 추가로 돈을 입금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돈을 더 입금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더 입금하면 허위 가상 자산 사이트 폐쇄하고 도망쳐버리는 거죠. 이게 투자 리딩방 사기였습니다. 이 허위 투자 사이트에는 실제로 돈을 벌었다는 회원들의 허위 인증사진, 그리고 수백 프로 수익이 났다는 허위 사례, 이런 게 막 넘쳐 흐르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전부 거짓말이었어요. 그리고 그 단톡방에는 투자자로 위장한 조직원들이 투자자한테 막 축하 메시지 보내고 자기도 얼마 벌었는데 내보다 더 벌었다고 막 칭찬하고 축하하고 이 난리였습니다. 이게 전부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거짓이고 투자자라는 사람들이 알고 보니 다 조직원들이라는 거죠. 세 번째 투자 사기 유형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기업부동산 사기입니다. 뭐 개발 제한으로 개발 자체가 불가능하거나 개발 가치가 없는 임야 이런 땅을 쪼개서 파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 막 근거가 없는 책자, 막 자료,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의견 이런 걸 제시를 하면서 곧 개발 제한이 풀린다, 투자해라, 이렇게 속여가지고 뭐 수십억 원 투자하게 해서 돈을 받고 튀어버리는 거죠. 또 다른 기업부동산 사기 유형은 텔레마케트 아시지 않습니까? 전화 상담원 고용해가지고 실제 구입하지도 않았어요. 구입하지도 않았는데 마치 자기가 구입을 했는데 아직 등기만 안 한 것처럼, 야, 이거 세금 때문에 그 등기를 안 했는데 전매해주겠다, 이렇게 속여가지고 돈 받고 튀어버리는. 그 대신 아주 싸게 팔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받고 튀어버리는. 이것도 또 다른 기획부동산 사기의 유형입니다. 투자 사기의 네 번째 예는 비상장 주식 다단계 매도 사기입니다. 여러분, 비상장 주식이 뭔지를 아십니까? 상장 주식은 아시잖아요. 그죠? 코스피나 코스닥에 상장된 주식을 말합니다. 근데 상장 주식은 그 주가를 바로 알 수 있잖아요. 객관적인 그 주가가 바로 나오니까. 그런데 비상장 주식은 상장이 안 됐으니까 주식의 가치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상장 주식의 그 평가 방법이라는 게 전문적이고 어렵습니다. 일반인들은 알 수가 없죠. 근데 이 사기꾼들이 어떻게 했냐면 다단계로 조직을 모집해가지고 투자 설명회를 여는 겁니다. 투자 설명회를 열어가지고 조작된 재무제표, 그리고 허위, 수익 경험담 이걸 말해가지고 비상장 주식의 주식 가치를 허위로 부풀리게 해서 그것을 매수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단계니까 사람들 데리고 온 사람들한테 후원수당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단계니까 막 사람들이 그 후원수당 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 데려오고 이래서 주식의 가격을 엄청나게 뻥튀기를 해서 매도를 하고 결국은 도망가 버리는, 이게 비상장 주식 다단계 매도 사기의 예입니다. 투자 사기의 다섯 번째는 분양형 호텔 사기입니다. 분양형 호텔이 뭔지를 아십니까? 분양형 호텔은 예를 들면 그 호텔의 객실이 한 100개 정도 되면 100개의 객실을 쪼개서 파는 겁니다. 그럼 100명의 수분양자가 분양을 받게 되겠죠. 그러면 그 분양받은 사람은 어떤 이익이 있느냐? 그 호텔을 운영을 해가지고 예를 들면 1년에 그 객실에서 나오는 수익의 일정 부분을 가지게 하는 겁니다. 근데 분양형 호텔을 분양할 때는 일반적으로 어떤 식으로 분양을 했냐면 3년 동안 연 8% 수익을 보장한다. 이후에 시행사가 다시 분양된 호텔을 되사가겠다. 이런 식으로 선전 내지는 홍보를 한 겁니다. 3년 동안 연 8% 아주 높은 수익이지 않습니까? 은행 이율에 비하면 아주 높은 수익이잖아요. 거기에서 사람들이 혹해서 특히 노인분들이 노후자금 운영 내지는 노후자금 마련을 위해서 분양형 호텔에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심지어는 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려서 투자를 많이 한 것이죠. 근데 분양형 호텔 같은 경우는 크게 시행사, 시공사, 그리고 호텔 운영사 이렇게 있습니다. 시행사라는 거는 호텔 자체를 분양하고 그 분양한 분양금으로 은행의 대출을 갚는다 이렇게 하는 거고, 시공사는 이제 호텔을 짓는 회사가 될 것이고, 호텔 운영사는 수분양자들, 그러니까 호텔을 분양받은 사람들이 직접 운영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 호텔 각 객실의 소유자로부터 위임을 받아가지고 호텔을 운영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호텔을 운영을 잘한다 해가지고 연 8% 수익이 보장이 되겠습니까? 지금 코로나 시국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호텔에 사람이 묵지도 않는데 연 8% 수익이 보장이 되겠습니까? 보장이 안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운영을 해서 연 8% 수익을 얻지 못하면 시행사가 자기 돈으로 수분양자들한테 연 8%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나중에 알고 보니까 시행사가 자본금 10,000원의 페이퍼 컴퍼니예요. 운영사도 페이퍼 컴퍼니. 그러면 이 분양받은 사람 어디에 가서 연 8%의 수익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못 받습니다.
이게 사기인 거거든요. 이게 전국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피해를 입었고 지금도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근데 해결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요. 교묘하게 해서 사기로부터 빠져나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전국의 수만 명의 그 분양형 호텔 투자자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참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사기꾼들은 어떤 사람을 타겟으로 잡겠습니까? 첫 번째는 은퇴자금을 가진 노령층 또는 전업주부 또는 교통사고 등을 당해서 목돈을 가지게 된 장애인, 이런 분들이 타겟이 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분들은 그 자금으로 여생을 보내기에 충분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고수익을 내는 그런 투자처를 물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사기꾼들은 이런 사람들을 주요 타겟으로 삼게 되겠죠. 목돈을 가지고 있잖아요. 사기꾼들의 두 번째 타겟은 경제관념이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노인분들이나 전업주부, 일반인들, 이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그 투자 이런 거에 대해서 전문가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이 돈 1억을 투자하면 6주 만에 1억 2천 주겠다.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모를 수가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타겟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의 세 번째 타겟은 타인의 말을 잘 믿는 사람들. 한마디로 귀가 얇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타겟입니다. 이렇게 귀가 얇은 사람은 어떤 말을 들으면 거기에 대해서 연구를 할 생각을 안 하고 잘 믿는 거죠. 분위기에 따라 잘 믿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사기꾼들의 주된 타겟이 됩니다. 자, 이번 동영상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